자, 자, 갑니다. 자, 백칠십사 쪽. 자, 십육 장이고요. 천지 만물의 조화입니다. 자왈, 기신지위 덕은, 기신의 덕은 기성의호인저. 그래서 자, 기신의 덕은 정말 성하다. 엄청 성하다. 이 소리가 기신의 덕은 오묘하고 뭐 이 성하다 이 속에 뭐 천지 만물이 뭐, 어, 생성되는 이런 모든 과정과 절기가 이렇게 바뀌는 거. 때가 되니까 어쩌면은 이렇게 계절이 바뀌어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죠. 그리고 저는 맨 처음에 이렇게 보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은 베란다로 들어오는 햇살 있죠. 햇볕이 벌써 다르죠. 아, 햇살이 저 지금 저 창가에 한번 햇살 보세요. 저 햇살이 왜인지 가을빛, 가을 햇살이 느껴지죠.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신의 조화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주술적인 이런 미신적인 주술적인 뭐 이런 기신이 아니라 이 모든 천지 만물을 생성하고 자라게 하고 돌아가게 하는 이 천체가 운행되는 이 모든 것이 너무나 이게 신의 조화인데 이 조화가 너무나 오묘한 것이 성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시지이 불견하며, 그래서 그 기신이라는 것은 볼시. 자, 우리 볼시자 보세요. 얘가 보일시자, 보일시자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볼견이 오면은 볼시자이고요. 얘는 보일시자여서 얘가 보, 신을 뜻하는 겁니다. 신을 뜻하기 때문에 얘가 들어가니까 얘는 원래 납신자, 음이 신자였었어요. 그런데 한 글자에서는 뜻이 오고 한 글자에서는 음이 오는데 얘가 신을 뜻해서 얘가 기신을 뜻하고요. 얘는 음이 그대로 왔고 얘가 신을 뜻하기 때문에 한번 보세요. 우리 제사는 누구에게 지내요? 신에게. 이게, 이게 보일시라고 하는 신을 의미하는 거죠. 보일시 신을 의미하여서 자, 고기와 또 다른 것을 차려놓고 누구에게? 신에게. 제사 지내죠. 자, 신이, 신이죠. 신이 한 입 먹을 밭을 주었으니 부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재앙화 있잖아요. 재앙재, 재앙화 할 때도 이때도 보세요. 이것이 재앙화, 재앙은 누가 내려요? 신이 재앙화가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요것이 기신을 뜻하는 글자가 되었죠. 자, 그래서 요것도 보세요. 보일 시자는, 자, 여기에서는 음만이 왔어요. 요거는 본다는. 그리고 요거는요, 요거에서는 음이 오고 요 볼견자가 본다는 뜻으로 와서 볼시 시청한다 이러면은 보고 듣는 거, 티비 같은 거, 그죠? 보면서 소리도 듣고. 라디오는 시, 어, 청취라고 하잖아요. 시청이라고 하지 않고. 그래서 보는 거가 빠졌잖아. 요새는 보는 라디오가 있다면서요. 난 한 번도 보는 라디오를 안 봐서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듣는 라디오만 아는데 요새는 보는 라디오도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요거 보고, 보고자 하여도 이거예요. 자, 볼시 보고자 하여도 볼견이 밑에 줄에 있죠. 자, 두 번째 줄 첫 번째. 보려고 하여도 볼 수가 말불이에요. 말불은 부정어이죠. 안 된다 이 부정어잖아요. 보려고 보려고 하여도 볼 수 없다 이거죠. 보려고 하여도 볼 수 없고 들을 청자이죠. 그 시청할 때 요 들을 청이 와서 청지 이 불문이로다. 들을 청 들을 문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보세요. 두, 두 개 다 들을 청문해야 한다 그러죠. 청문회 할 때 문자는 물을 문이겠죠. 청문회는 듣고 묻고 듣고 이러니까 물을 여기처럼 듣, 듣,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겠죠. 자, 들으려 하여도 들을 수 없다. 두 개 다 듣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들으려고 하여도 들을 문, 들을 수 말불, 들을 수 없다. 자, 자, 체물이라는 것이 만물의 형체, 흔적 이런 겁니다. 자, 물체가 물체에는 흔적이 꼭 있잖아요. 자취가 남잖아요. 만물의 몸에는 흔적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떤 만물은 흔적이 없는 것이 없을 수가 없죠. 재라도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흔적이 있는데 만물의 흔적은 근데 불가유라고 했어요. 만물의 흔적은 남길 수가, 남기는 것이 불가하다. 만물의 흔적은 본체가 남긴다, 이거 남긴다, 이거 남길 유, 유물, 유산 할 때 남긴다, 이거는요, 버린다, 버릴 기자처럼 버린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자, 버리는 것은, 이 만물은 버리는 것은 불가하다. 버리려고 하여도 버릴 수도 없다. <coughs> 사천하지인으로, 그래서 천하의 사람으로. 자, 두 번째 줄 끝에 하여금사가 있잖아요. 두 번째 끝에 하여금사. 하여금사는 나중에 해석하고요. 세 번째 줄 밑에 세 번째 줄에 가면은 천하지인 있잖아요. 그러면 천하, 천하 세상, 온 세상 사람인 사람으로 위로 올라가서 하여금사는 맨 나중에 하여금, 뭐가 하여금이냐 하면은 천하 사람으로 하여금이에요. 천하 세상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자, 가지런할 제자인데, 요 가지런할 제자는요, 단순히 가지런하다는 것보다 재계한다 이럴 때, 우리 자, 제사 지낼 때 목욕 재계하잖아요. 그죠? 몸을 정갈이 하고, 자, 뭐, 그 옛날에는 어른들은 막 이랬죠. 어, 어, 제삿날을 얼마간 앞두고는 안방에도 안 간다고. 그죠? 우리는 그 얘기 다 들어보셨죠? 요새 뭐지? 며칠 전에 어, 무슨 티비인가를 보다, 무슨 프로였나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새며느리였는데 결혼했는지 얼마 안 되는 아이가 오늘 시댁의 제사여서 시댁의 남편은 남편, 자기도 직장 다니니까 남편도 회사에서 바로 가고 자기도 회사에서 퇴근하고 바로 이제 시댁으로 가기로 했는데 빈손으로 가기가 좀 못해서 이제 마트에 들렸더니 마트에 복숭아가 예쁜 것이. 자, 우리 지금 왜 웃었어? 우리는 복숭아 사가면 안 된다는 거 알죠? 우리는 아는 거야. 근데 젊은 애들이 아냐고. 이거를 집에 제사 지내는 사람들이고 복숭아 나무는 집안에다 심는 거 아니야. 자, 그러니까 이 우리는 이런 것도 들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벌써 복숭아를 하니까 벌써 하하하 웃는 게 그거 사면 안 되는데 이건 알잖아. 근데 이 새색시, 이 처녀 아이가 이제 몇 살을 안, 이제 결혼했는 아이가 자기네 집에서 제사를 안 지내봤고 하면 모르는 거죠. 그래서 얘가 복숭아를 뭐 무슨 그거 어떤 아이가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쯤인가 뭐 이거 하는 변호사들 몇 명 나오고 남자아이 안경 썼는 아이가 하는 여덟 시쯤에 하는 프로가 있어. 그 사건 반장인가 뭐 뭔지 하여튼 뭐 그거 그 아이가 그 이런 이제 사건을 이렇게 전해 오면은 이거를 하는데, 그래서 얘가 이거를 어 복숭아를 사갖고 갔더니 시엄마가 무슨 그것도 못 배웠냐고, 어 제사에 무슨 복숭아를 사가 오느냐고 난리가 났다는 거야. 내다 버리라고. 막 이제 그러니까 아니 이게 시월드인가? 이게 이게 이제 내 거기 보여갖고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다고. 그러니까 이게 시월드이냐? 아니 나는 복숭 우리 집에서는 제사를 안 지냈기 때문에 나는 복숭아 이거를 나는 몰랐고, 복숭아 좋은 거를 보니까 아, 이 좋은 거를 제사상에 놓으면은 좋겠다는 이런 마음에 사갔더니 이랬다 그랬더니 그 시엄마도 지혜롭지 못했는 거지. 젊은 아이가 모를 수 있다고 일단 생각을 하면은, 아, 얘야, 이거는 지금 여기다 가지고 오면 안 되니까 차에다 갖다 놓아라. 이거는 이제 신이 못 온다. 우리 그 산소에 가서 음주, 저기 술잔 이렇게 해서 술 이렇게 따르는 거 있죠. 아, 고실에 말고 이렇게 하고 묘에다가 술을 따르는 거 왜 하는지 아세요? 왜 그,
아니요, 그냥.
왜, 왜 그 술을 거기다 붓냐 하면은 그 땅 속에 있던 신이 그 술 냄새에 맡고 올라오라는 거야. 그 강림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는 것처럼, 그러면 이거는 또 술을 올리는 게 그런 의미라면은 이거는 또 복숭아는 귀신을 못 오게 막는 것이다. 이렇게 잘 자기는 알아서 그래서 알, 아니까 그럼 이렇게 좋게 설명을 해줬으면은 좋았을 거를, 제 사이 그것도 안 배웠냐고. 안 배울 수 있지 그런 거. 그런데 막 야단을 쳐버리니까 그러면 이 시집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새색시하고 사이가 얼마나 거꾸로워지겠어요. 그러니까 이 시엄마도 조금 지혜롭지 못했죠. 자, 그래서 천하 사람들로 하여금, 그래서 요거는요, 가지런할 제자이죠. 자, 가지, 자, 가지런할 제자가 이거, 이거. 여기에 가지런할 제자는 요렇게 지금 와가 있잖아요. 요 가지런할 제자가 재개할, 요거는 돼지의 머리에 가장기 아라 그랬죠. 왼쪽 칼도 오른쪽 칼도 사다리를 놓는데 요건 요렇게 해서 가지런할 제 그러잖아요.
가지런할 제 때는 여기에 보일 시가 오면은 재계할 재가 되는 겁니다. 여기 신이 들어왔잖아요. 그럼 신이 들어왔으면은 우리 여기 목욕 재계한다 이럴 때, 자, 정갈하게 몸을 내가 신을 맞이할 제사를 앞두고 있을 때는 안방에도 가면 안 되잖아. 얼마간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뭐 옛날에 그런 어른들한테 그런 이야기 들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나도 우리 아이들한테는 굳이, 우리 아이들은 또 지네들이 알아서 교회를 가버려가지고 얘기를 안 해줬으니까 우리 아이들도 복숭아 사가면 안 되는 거 아마 모를 거예요. 그럼 얘들도 그냥 빈손으로 가기에는 그냥 못하니까 뭐라도 사들고 좋은 마음이죠. 뭐라도 사들, 요새 복숭아들이 막, 막 이렇게 비싸기도 하면서 얼마나 탐스러워요. 막, 그죠? 이렇게 탐스러운 거 있으니까 이 탐스러운 복숭아를 드리고 싶은, 그죠? 이러는데 우리는 미신적인 그런 주술적인 이런 거로 생각하니까 이거는 귀신을 쫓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 제사 지내는데 우리 오빠는 또 그 엄청 막 그런 거를 따지면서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밑에 현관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 엘리베이터 못 타고 오실까 봐 현관에서 거기에서 이제 보이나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데 진짜로 사람이 있는 것처럼 거기 아버지가 와 계시는 것처럼 들어가시죠. 그리고 옆에서 이렇게 가서 자, 엘리베이터, 네, 엘리베이터 들어오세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내리면서 내리세요. 그리고 집 방문도 열어놔, 집 현관문은 열어놨잖아. 그럼 들어오세요. 그래서 앉으세요. 이거 다 해요, 우리 오빠.
우리 동생이 그거 하면서 아이 조심 조심.
<laughs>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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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딛고 조심하세요.
우리 오빠보다 더 심하네. 그래서 여기, 그래서 어, <laughs> 원래 그렇게 하, 원래는 그렇게 하는 것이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모셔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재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앉혀놓고 그러고는 엘리베이터 타고 밑에까지 내려가서 안녕히 가시라고 이러고 그러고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자, 이제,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자, 제명성목하야 이 소리는요, 여기에는 가지런할 재가 와 있어요. 근데 이 가지런할 제자도요, 우리 수신제가 할 때 집안을 가지런히 하고 할 때 가지런할 제자도 있지만 재개할 제자도 되는 겁니다, 얘가. 근데 정말로 재개할 제자는 얘가 보일 시가 들어와야 돼요.
보일 시가 들어와야 되는데 요것도 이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요 옆에 요거를 써놓으세요. 이거 우리가, 우리는 지금 이거 가지런할 재로 더 많이 알고 있으니까 요거 하나 옆에 써놓으면은 얘는 이 뜻으로 온 거예요. 자, 이 뜻을 지금도 여기에 몇 번째는 이 가지런, 어, 재개할 재라는 뜻으로도 있는데 요런 뜻으로 왔죠. 그래서 요 가지런히 한다, 이 뜻, 개, 아, 재개한다 이 뜻은요, 내 몸을 깨끗이 하고 옷도 단정히 입고 이러는 거 있죠. 그리고 어, 밝게 옷도 밝을 명이 왔죠. 오늘 이제 내 몸을 깨끗하고 밝게 하고, 그리고 성복이에요. 성복이라는 것은 우리 유교에서는 옛날에 그 춘추시대 때 공자가 춘추시대 때부터 여러 나라를 그렇게 떠돌아다녔지만 많은 나라에서 공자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 그 유교하는 유학자들은 보면은 옷차림부터 가요. 옷차림부터가 그 완전히 치렁치렁하게 도포자락은 땅 끝까지 대의가 있고, 이거는 뭐예요? 이렇게 이게 우리는 흥선대원군이 이거 잘랐잖아요. 그죠? 이렇게 쓰잘데없는 낭비인 거야. 이렇게 길게 해서 이것만 가지고도 옷 하나가 나와. 양쪽 자르면 이렇게 여기에다가 도포자락은 발끝까지 치렁치렁하게. 그러니까 무릎으로 잘라버린 거죠. 그럼 옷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천인 거야. 천은 귀한데 그런 쓰잘데없는. 그런데다가 속에 있고 또 뭐 있고 겉에다가 한여름에도 속옷 입고 겉에 또 속적삼 입고 겉적삼 입고 거기에 두루마기 이러니까 그 얼마나 이런 식으로 이걸 성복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 제대로 옷을 두 권이면 두 권, 뭐 이렇게 발에 하는 거, 겹겹이 입는 거, 이거를 다 제대로 차려 입는 거, 이걸 성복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그 많은 나라를 십사 년이나 돌아다니면서 어, 뭐 군주들에게 쓰임을 못 받은 첫째 이유가, 신하들이 굉장히 반대하는 이유가, 유교에서 말하는 그 예의라는 것은 죽을 때까지 배워도 다 못 배우고, 거기에서 죽은 사람한테 지내는 장례식이라든지 제사, 이거는 산 사람이 살 수가 없도록 만드는 게 그거라는 거죠. 삼 년의 시묘살이에, 그도 시묘살이 하면은 아무 일도 못해.
아무 일도 못하면서 삼 년간 그래야지 되는 거, 뭐 이러는 것들이 그 거기에 뭐, 뭐 초례청, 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뭐 사무제 뭐 어쩌고 이러고 일년상 기년상 뭐 이러면서 하는 게 너무 죽은 사람만, 사실은 살았을 때 물 한 그릇 더 주는 게 좋지 않아요? 그 죽고 난 뒤에 그거, 저는 사투리로는 제사를 지사라고 그럽니다. 지사 지낸다 이래요. 지사는 지 먹으려고 지내는 게 지사요. 그 귀신들이 그거 먹어요? 지, 결국은 누가 먹어? 지가 먹어. 그래, 지가 먹어. 지 먹으려고 지내. 살았을 때 물 한 그릇이라도 따뜻한 말이라도예요. 그거가 낫지. 죽고 난 뒤에 성대하게 차려서 귀신이 먹고 갔어? 내가 다 먹었지? 자, 지가 먹지. 그래서 지사 지낸다고요. 자, 그래서 옷도 이렇게 하다 보니 지금은 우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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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소화되고 심지어는 성균관에서조차 이런 것들이 가정에 굉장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 뭐, 뭐 또, 뭐, 누구는 일을 하느니 안 하느니, 누구는 돈을 많이 내느니 적게 내느니 이러면서 불화가 생기니까. 자, 그래서, 이, 자, 뭐, 어쨌든 여기에서는, 자, 뭐, 어, 목욕 재개하고, 그리고 옷도 제대로 의관을 갖춰 입고 이러는 겁니다. 이승제사, 그래서 제사를 이어서 받들어 모신다 이거죠. 큰 바다 양자인데 큰 바다 양이 두 개 왔잖아요. 넘실넘실, 바닷물이 출렁출렁하는 넘실넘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넘실넘실 양양호 호여 제기상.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은 출렁출렁하는 물결처럼 신이 그 위에 진짜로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 오빠가 밑에까지 내려가 가지고 자기 아들하고 둘이 동생들하고 데리고 그래서 밑에까지 어 뭐야 현관에 내려가서 밑에까지 가서 아버지 어서 오세요. 그러고 엘리베이터로 가셔요. 엘리 이러고 <laughs> 그러는데 저 안순이 언니네는 그거도 한술 더 떠서 어이구 어이구 조심 조심 안다네. <laughs>
아니 주차장에는 안 가?
아.
주차장까지 모시고 가지. 마당발이라는 코미디야, 걔는 코미디.
<laughs> 아, 그래서 진짜 우리 오빠는 아이고 너무 싫어 조심조심 안 하고 그냥 이리를.
아, 여기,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거 이제 그 위에 진짜로 사람이 아버지가 진짜로 그 자리에 와 있는 것처럼 이 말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양양호여 제기상이라는 것은 이 자리에 정말로 그 신이 내려와 있는 것처럼, 아이고 조심하라, 이 소리가 바로 진짜 발 헛디딜까 봐 막 이러는, 이렇게 행동을 한다는 거죠. 여제기자운이라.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것 같고 이 좌우에 정말로 와서, 우리 그러고 또 꼭 제사 지내고 나면은 음식을 접시에다가 담아가지고 문 밖에 내놓죠. 그러면은 야 오늘 내 제사다 이런대죠. 그러면은 친구들이 따라온대잖아요. 저승에 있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따라오는데 남의 집에는 못 들어온다. 그래서 문 밖에다 친구들 거 이렇게 그래서 내놓는다고. 어, 뭐 우리 뭐 고시네 뭐 이런 식으로도 하는데 이렇게 내놓는 것이 그 따라온 보였나요? 본 적 있나요? 자, 그래서 진짜로 그 이제 신을 유교에서 가르치는 건 이거예요. 자, 그래서 그 진짜로 그 위에 있는 것처럼 막 그렇게 하고, 그리고 그 좌우에 있는 것처럼 있을제이죠. 시왈, 시경에서 시에서 왈 말하기를 신지격사를, 그래서 신의 여기에서 격, 격사, 어, 격식격이에요. 요, 요거, 요거는 시경 대야편에 나오는 겁니다. 시왈 신지격사를, 이 격사는 뭐냐 하면요, 강림이에요. 신이 강림, 신이 내려오셔서 이 자리에 임하는 거. 자, 땅속에서 올라왔든 하늘에서 내려왔든 이 뭐야 제천 행사를 지내면은 하늘의 신이 내려오든 땅의 신에게 지내면은 땅에서 어, 땅에서 술을 붓는 게, 우리 묘지에 가서 술을 붓는 게 그 자리에 술 냄, 술이 땅속으로 스며 들어가면은 그 술을 울향주라고 그러기도 했는데, 그럼 이 술 냄새를 맡고 신이 이제 깨갖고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참 누가 지어냈는지 잘도 지어냈죠. 자, 그래서 여기 격사라는 것은 이 시가 강림한다 이런 뜻입니다. 불과 탁사, 헤아릴 탁자입니다. 자, 그런데 신의 강림을 우리가 지금 신이 여기 왔는지 안 왔는지 헤아릴 수 있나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탁사는 헤아릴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자, 이거는 법도 도도 되지만은요, 헤아릴 탁도 되는 글자입니다. 우리 보통은 법도 도로 더 많이 쓰여요. 그런데 우리 글자가 이렇게 뜻과 의미 두세 개씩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법도, 물수가 오면은 건널도 이러는데 요거는 헤아릴 탁으로 왔어요. 자, 그래서 자, 신의 강림을 헤아리는 것은 불가하다. 지금 여기에 정말로 신이 와 있는지 어쩌는지 우리 헤아릴 수는 없지만 정말로 여기에 와 있는 것처럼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오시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세요. 막 조시, 진짜로 있는 것처럼. 우리 오빠는 옆으로, 자기는 옆으로 이렇게 걸어가고 여기 있는데 똑바로 이렇게 오시라고 옆에서 안내하면서 이러고 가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어, 신이 거기에서 진짜로 어, 있는지는 모르는데 헤아릴 수는 없지만 이제 이렇게 강림하여 있는지 헤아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하는데, 신과 사사는요, 자, 하물며 신자입니다. 끌 인자잖아요. 끌인 달궁에 어, 뚫을 곤이 와서 끌 인자인데 요 끌 인자에 화살시가 오니까 하물며 신자예요. 자, 하물며 신자인데 여기에 얘가 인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어, 화살시가 와서 하물며 신자가 되었지만 얘가 인자이기 때문에요. 얘가 들어가면은 인이 됩니다. 벌레충이 오면은 벌레와 관련된 글자가 되겠죠. 지렁이 인자가 됩니다. 지렁이 인자가 되고요. 가죽혁이 오면은요, 가슴거리 인자가 됩니다. 가슴거리. 가슴거리 인자가 되는데 여기에, 여기에 화살시가 오니까 인이 아니라 하물며 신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 솔사자에 생각사가 왔죠. 요, 요거는 꺼린다는 뜻으로, 어, 자, 사사 이거는 꺼린다는 뜻으로 어, 생각하십니다. 하물며, 자, 헤아릴, 신이 강림했는 것은 헤아릴 수 없지만 꺼릴 수는, 신을 꺼릴 수는 없다 이거죠. 신이 이렇게 하는 것을 꺼릴 수는 없고, 부미지현인이, 그래서 자, 어, 요 작을 미자는요, 아주 미세한 거죠. 작을 미, 은미한 거. 작을, 작을 미, 미세하고 은미한 것이, 자, 대저, 지압이 부자는요, 어, 대저 또는 무릇 이런 뜻으로 나서, 자, 어, 미세한 것이 나타나는 것이다. 어, 은미한 것이 나타나는 것이다.
자, 우리는 어, 꺼릴 수는 없다는 거죠. 신이 나타나는지 어쩌는지, 여기에 신이 강림했는지 어쩌, 강림하지 않았는지 우리가 꺼릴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은미한 것이 아주 작아서 잘 나타나지는 않지만 은미한 것을 우리는 아, 어, 나타난, 나타난다. 성, 정성, 성자이죠. 성지불가엄, 가릴 엄자입니다. 여기에서 정성성이라고 하는 이거가, 이 정성성이라고 하는 이 글자가요, 대학에서도 아주 성의라고 그래서 중요한 말이었고, 중용에서도요, 이 성이라는, 정성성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대학과 중용에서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말씀언에 이룰 어, 성이 와서 정성성인데, 이걸 아주 중요한 개념으로 내가 무엇을 어디서든지 최선의 정성을 다해야 되고 열성을 다해야 되고 이런 뜻으로 아주 중요하게 쓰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지불가엄이, 그래서 이 그, 어, 성을 가릴 엄자예죠. 이 성을 가리는 것은 불가하다. 가릴 수가 없다. 여차부 대저 이와 같아. 자, 이와 같다. 자, 같을 여자 이차가 왔죠. 자, 이렇게 어, 신이 작용하고 나타나고 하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진짜로 여기에 강림했는지 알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없다고 단정 짓거나 신이 나에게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었다고 나는 별로 그런 것 같지도 않아 하고 꺼릴 수도 없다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 시대에도 공자는 어 뭐야 이스라엘 그쪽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동양권이었기 때문에 뭐 구약 이런 거 모를 때였잖아요. 그러면서도 뭔가가 하늘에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지만 뭔가가 있다고 어, 생각을 하는, 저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도 본 적은 없지만 근데 간증거리는 있었죠. 그래서 뭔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뭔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벌써 초순이 지나가고 구월 중순으로 들어갑니다. 자, 다음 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